I hear you breathe, but I can't see if you're right here next to me. Something's wrong, wasn't it fun? Is it now we're done? You get dressed, I'm like a mess. And you tell me to confess, and you tell me to confess. Oh, I don't know what to say, what to do, how to make you.
혹시 간밤에는 엔비디아가 백 달러를 이탈을 했습니다. 시간에까지 합치면 현재 구십칠 달러, 구십팔 달러에서 뭐 왔다 갔다 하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한때 이제 구십일 달러까지 떨어진 거에 비하면 아직은 일부 반등해서 어, 지금 뭐 되돌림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어, 이거를 이제 크게 보면 이제 공포지수도 좀 많이 공포가 완화가 됐다가 다시 이제 공포가 증가하는 뭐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변동성이 이렇게 큰 장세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가. 에, 지금 이제 이런 변동성인데, 음, 보통은 보면 이때 이제 공포에 매수를 하고, 이제 이때 공포에 매수한 세력들이 요때 이제 매도를 하는 뭐 이런 매매 패턴을 보이면 상당히 이제 이상적인 그런 매매 패턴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통상 이제 보면 우리는 이때 이제 매수하기가 힘든 뭐 이런 상황이고, 예, 이때 이제 매수하기가 상당히 예, 손이 쉽게 가는 그런 상황이에요. 마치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제 포모 현상에 의해, 의해서 지속적으로 내일도 상승할 것 같은 이런 현상들이 보이기 쉽, 쉽습니다. 요걸 이제 차트로 이제 적용을 해보면 이때는 매수하기가 상당히 힘든 뭐 그런 상황이에요. 오히려 이제 어제 같은, 어, 뭐 미국 선물이 좋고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 이제 손이 가기가 좋은 뭐 이런 상황입니다. 어, 가령 이제 이때 매수를 못한 사람이 포모 현상에 의해서 이때 매수를 했다고 하면, 음, 상당히 이제 지금 정도는, 어, 이제 물리게 되는 뭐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고요. 어, 가령 근데 지금 만약에 이 오늘 가령 어제 뉴욕 시장에서 엔비디아가 토탈 한 오 퍼센트, 뭐 시간에까지 합치면 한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기 때문에, 음, 오늘 이제 우리 관련 뭐 이티에프가 하락을 해서 뭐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오늘도 이제 이런 공포의 그런 장이 펼쳐질 수가 있습니다. 음봉으로 시작을 해서 하루 종일 이제 하락할 수 있는 뭐 그런 개연성이 있는데, 어, 지난번처럼 매수를 과연 할 수 있겠는가?
이제 만약에 이런 점에서 뭐, 어, 탐욕의 어떤 의한 현상 때문에 매수를 했다고 하면, 어, 그리고 만약에 이때 만약에 상당히 많은 양, 그러니까 분할 매수를 하지 못하고 이때 이제 포모 현상에 의해서 뭐 자산의 이분의 일 이상, 일 이상을 매수를 했다고 하면 이제 또 어긋나는 거죠. 어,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이때 매수하지 못하면 결국 이때 이제 추격 매수할 수밖에 없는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차후로도 오늘 같은 상황, 뭐 음봉이 발생을 했는데 이때 이제 겁이 나서 매수를 못하면 차후에 이렇게 반등을 한 다음에 또 이 점에서 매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지금 백 달러는 깨졌지만 뭐 전저점이 구십일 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늘 하여간 최저점, 최저점이 아니면 종가에 이제 결정된 가격, 그러니까 뉴욕 시장으로 봐서는 오늘, 내일 이제 새벽 다섯 시가 되겠죠. 그때 어, 결정된 가격에 일단, 어, 뭐 삼분의 일이라든가 이렇게 매수를 해야 추가적으로 이럴 때 매수하는 그런 리스크를 회피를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우리 증시도, 어, 이제 저점 대비 어느 정도 상승을 했는데 오늘 아무래도 뉴욕 증시에서 반도체 업종 중심으로 해서 깊은 하락을 했습니다. 음, 우리 이제 저점 대비해서 상승한 섹터 순으로 이렇게 보면 일단 바이오가 가장, 음, 반등의 폭이 가장 셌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아, 그래도 이제 반도체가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조선, 음, 네 번째가, 어, 방산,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이차전지가, 어, 많이 오르지도 못했지만, 어, 많이 떨어지지도 않았지만 많이 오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향후로 이런 급락장 이후에 이제 주도 섹터가 뭐 바뀐다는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해서 반등의 폭을 가지고 미래 주도주가 어떤 섹터가 될 것인가 이렇게 고민을 한번 해본 그런 상황인데요. 아직까지는 기존에 이제 뭐 바이오라든가 뭐 반도체 이쪽이 유망해 보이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하고요. 뭐 조선까지 이 섹터 중심으로 해서 오늘 아마 우리 쪽도 뭐 음봉, 음, 종가가 마이너스가 되는 뭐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뉴욕 시장에서 뭐 오후에 좀 반등이 이어질 수도 있고, 어, 우리 이제 그 위클리 옵션, 오늘 그 목요일이니까 위클리 옵션일이거든요. 그래서 변동성이 심할 수도 있는 뭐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어, 하지만 그 엔비디아하고 지금 테슬라가 어, 기술주 중심으로 어, 나스닥이 예, 조정을 보였고, 우리도 그동안에 일부 상승을 해서 어, 좀 그 되돌림이 있는 뭐 그런 날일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If you're right here next to me, something's wrong. Wasn't it fun?
어, 그동안 좀 많이 떨어져서 일부 사고 싶었던 뭐 그런 종목들이 있는데 단기 이제 반등으로 어, 일부 매수를 하지 못한 뭐 그런 종목이나
Is it now we're done? You get dressed, I'm like a mess. And you tell me to confess. And you tell me to confess. Oh.
대상 이제 이티에프에 대해서 오늘 종가로 일부 매수할 수 있는 뭐 그런 기회가 찾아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I don't know what to say, what to do, how to make you this is nothing in real life.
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